깨는 거야. 그러니까 두 번이나 깼잖아. 지상에 있는 쿠비나시, 바다에 있는 쿠비나시. 어? 뭐야? 왜 이래, 왜 이래. 두 번 깼거든요, 제가. 근데 왜 내가 세 번을 깨야 되지? 이 친구를? 이 친구 깨면 뭐 주나? 거기다가 한 마리 더 있어. 뭔가 팁이 있긴 있을 것 같아요. 저 친구를 빨리 제거하는 팁이라든지 뭔가 있을 것 같긴 한데. 색종이를 한번 써볼까? 색종이를 한번 써보자. 색종이를 한번 써보자. 왜냐면은 궁금해서. 아, 이거 못 쓰네? 못 써, 못 써, 못 써. 색종이를 못 써. 근데 얘가 데미지 다네? 나이스. 아, 그런 거였어? <clears throat> 뭐야, 얘 엄청 약하네. 아, 진작 이렇게 할걸. 아, 그러면 이제 괜찮겠다. 딱 표주박만 쓸 수 있는 거네. 오케이, 좋아. 1대1이면 할만하지. 1대1이면 할만하지. 오케이, come on. 오케이, 요렇게 때리는 거였지. 나이스. 좋아. 슉! 옆으로! 그렇지. 아, 얘를 깨면 되겠다, 이게. 좋아, 좋아. 어우, 야야야. 나이스, 나이스란다. 조심해, 조심해. 한 번 더 쓰게 만들고. 슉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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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나이스. 아, 깼다. 아, 드디어 깼다. <clears throat> 아, 야차르게 영영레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얘는 카타시로 써가지고 여러 번 쓸 수 있는 거네. 아, 좋은 거 주네. 아, 드디어 깼다. 아, 그니까 저 망령을 먼저 때리는 게 답이었는데 아까는 피가 안 달아가지고 쟤 때리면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때려야 되는 거였네.